예, 안녕하세요. 오야스 빵대입니다. 예, 집계 중에 있는데 한 67% 나오니까 68, 9%도 나올 것 같은데 70%는 못 넘기는 것 같아요. 뭐 역대 국회의원 선거는 최고라고는 하지만 저는 <clears throat> 한 웬만한 선거는 한 80%는 나와야 한다고 봐요. 넘어야 한다고 봐요. 그러기 위해서는 저는 물론 사전투표를 하는 것도 편하긴 한데 장단점이 있고 말이 많고, 저는 사전투표를 없애버리고 그냥 본투표만, 응? 예를 들어서 본투표장이 예를 들어서 10개면 15개로 늘리면 되는 거니까 사전투표를 없애버리고, 응? 예. 60 이렇게 한 7, 지금 집계 중에 있는데 아까는 뭐 그러니까 68, 9% 나올 것 같아. 많이 나와야 70%는 못 넘길 것 같아. 집계 중에 있어가지고 아까 뭐 근데 저는 좀 뭐 어이가 없는 게 누군 투표는 하고 누구는 투표 안 하고, 저는 이게 진짜 불만이에요. 10명 중에 7명은 하고 3명은 안 한다는 건데, 뭐 그래놓고 어떻게 민주당을 이렇게 당선이 될 수가 있나? 당신들 때문에 그런 거라니까. 투표 안 하는 사람들 때문에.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 여러분들이 좀 착각하는 게 뭐냐면은 대통령 이렇게로 이렇게 뭐 할 때 대통령, 그러니까 무슨 글잖은 사람들이에요. 이게 좀 심판론이 컸어요. 그 국회의원 선거를 하는데 그 누가 나온지도 모르는 사람들도 많을 거예요. 그냥 정권 심판론. 그런데 여러분들이 알아야 할 게 대한민국 법은 국회의원들이 만드는 거예요. 참고만 해주시면 그 4년이 국회의원 잘못도 커요, 여러분. 우리나라가 이렇게 조금 어수선하게. 참 제가 뭐라고 뭘 말할 말이 있겠습니까? 저는 벌금을 부려야 한다고 봐요. 이렇게 투표 누군 뭐 보면은 뭐 누군 어질러 놓고 치운 사람이 있고 어질러 놓은 사람이 있고 그런 것처럼 투표율이 이렇게 70% 80%도 안 나오는 거 보면은 벌금 물게 투표 안 한 사람들은 참고만 해주시면 합니다. 그렇고 4년, 그러니까 그 출구조사 이제 개표 정확히 이제 내일 확인이 날 건데, 출구조사 결과로 봤을 때는 조국 혁신당 민주당이 합쳐가지고 200석이 훌쩍 넘을 것 같아요. 그죠? 200석 좀 넘을 수도 있고, 한 190석에서 한 200, 한 5석. 그죠? 그리고 여기는 까다가다 100석도 안 나올 수도 있다는 점. 참고만 해주시고요. 저는 누군 투표하고 누군 투표 안 하고 그러한 부분, 사전투표를 장단점이 있기 때문에 그냥 없애버리고 당일로 본투표만 하되 투표장을 더 늘리면 된다. 쉽게 얘기해서 투표장이 100개면은 150개로 이제 늘리면 되는 거기 때문에 참고만 해주시면 그런 식으로 하고 당일로, 예. 그리고 벌금을 뭐 지방선거라든지, 지방선거는 다 중요하지만 제일 중요한 건 대통령 선거, 그 다음에 국회의원 지방선거잖아요. 그러니까 뭐 지방선거 때 투표를 안 하면 뭐 벌금 10만원, 또는 국회의원 선거 때는 20만원, 대선 때는 30만원, 이렇게 벌금을 물리게 해야 한다. 그 내기 싫면은 예를 들어서 왜 그러냐면은 우리가 세금을 내고 또 뭐 어떤 사람들은 뭐 혜택을 보잖아요. 뭐 어떤 근로장려금 타는 사람이 있을 판이고, 뭐 노령연금 타는 사람이 있을 것이고, 원수당, 뭐 아동수당, 뭔수당, 뭐 이렇게 뭐 세금 감면을 받는다든지 그래놓고 뭐 투표는 안 해. 다 먹을 건 다 타먹고 그러잖아요. 그리고 뭐가 어쩌네 저쩌네 투표도 안 하면 투표라도 하고. 저는 알다시피 사전투표를 했어요. 그 남정동 거기에서 했고, 저희 어머니는 오늘 가서 했어요. 예, 예. 그러니까 그거예요. 이제 엄청 이게 정권 심판론이 컸고, 이재명 대 한동훈이 엄청 컸다. 그 국회의원 선거인데도 불구하고 그 지역에 뭘 그것보다는 국정 그 심판론 뭐 그것 때 그 국정, 그리고 또한 이재명 대 한동훈과 그게 부각이 컸다. 참고만 해주시면. 그래서 그거예요. 이제 제가 한 달 전에 엄마한테 물어봤어요. 엄마 누구 찍어? 글쎄 모르겠다. 한 15일 전에 누구 찍을라? 글쎄 누구 찍어야 하는 거 모르겠다. 그러더라고요. 엊그저께 또 물어보니까 글쎄 누구 찍으면 모르겠다. 넌 누구 찍을라? 아, 그건 본인 마음대로 찍는 거, 그리고 말해줄 수 없는 거지. 지금 너도 말을 안 해주면서 뭐 나한테 물어보냐고. 또 어제 아까 그랬죠. 아까 아침에 이제 투표로 가려면 누구 찍으려고요? 근데 누구 찍어야 한다냐? 그냥 엄마 그냥 한동훈이 찍어. 한동훈이가 몇 번? 2번 그냥 2번 찍어 그냥 그랬어요. 그냥 그 비례대표 그거는 길주원 그거는 국민의힘에 찍고 그렇게 했어요. 예. 참고만 해주시면 합니다. 참고만 해주시고요. 예, 제 입장에서는 뭐 이재명의 민주당은 찍긴 좀 그렇더라고요. 제 입장에서는. 그래서 그냥 한동훈 찍었다는 점, 한동훈 얼굴 보고 2번 찍었다는 점 참고만 해주시고요. 예, 엄마도 누구 찍어야 한다냐. 그래갖고 그냥 그렇게 한동훈 그냥 한동훈이 찍어 그냥 그랬다는 점 참고만 해주시고요. 뭐 개표 완벽하게 결과가 나와야 알겠지만은 뭐 출구조사로 봤을 때는 뭐 민주당이 뭐 한 180에서 190, 막 195석도 나온 데도 있고, 국민의힘이 뭐 80석에서 105석 많이 나와요. 보면은 이렇게 하다가는 까딱까딱 진짜 100석도 못 나올 수도 있다는 점, 뭐 국민의힘이. 그리고 더 그 민주당하고 조국 혁신당이 합쳐서 200석이 넘을 수 있다는 점 참고만 모르죠. 이제 어떻게 될지는 정확히 모르고 이제 그 출구조사 그걸로만 한 걸로 이제 얘기하는 거니까 내일 아침 가봐야 아는데 비슷하게 나올 가능성이 높고요. 저는 여러분들 알아야 할 게 대한민국은 법이란 거는 국회의원들이 만든다는 점. 항상 이렇게 우리 국민들이 이렇게 속고 머리싸움에서 민주당이 항상 국민의힘보단 좀 이거 뭐 누구 탓을 할 필요도 없는 거예요. 누구 탓할 필요도 없는 거고, 뭐가 어쩌네 저쩌네 할 필요도 없고 투표나 하고 까불으라 이 소리예요. 투표 안 하는 사람들 때문에 이렇게 되는 거라니까. 참고만 해주시고요. 저는 진짜 투표 그러잖아요. 우리 같은 사람만 투표하면 뭐더냐고. 그러니까 벌금을 내야 한다. 예, 참고만 해주시고요. 그렇다. 예, 뭐 이대로 가다가는 진짜 지방선거 다음 국회의원 선거 또 민주당이 싹 쓸어갈 가망이 있다는 점. 그러니까 국민의힘에서는 좀 뭔가 좀 뭐 대책을 세워야 돼요, 진짜. 예, 참고만 해주시면 그렇다. 예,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제가 뭔 얘기를 더 하겠습니까? 내가 뭐 여기서 내려야지. 예. 그리고 뭐 당분간은 뭐 맛집 투어나 갖고 먹방 같은 건 안 올리고 그냥 뭐 좀 좋은 뭐 그런 거 있으면은 그런 거 올려드리고 좋은 정보 있으면은 네, 오늘 여기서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드리고 우리가 어찌됐든 간에 대한민국 살면서 투표는 하고 까불자. 어떻게 70% 이렇게도 안 되냐. 80%, 90%, 90%, 100%까지는 안 나오더라도 80%는 넘어야 한다고 봐요. 그럼 그러기 위해서는 누군 투표, 누군 투표 안 하고, 그리고 혜택 볼 건 다 보면서 투표 안 해. 그리고 또 뭐가 어쩌네 저쩌네, 아, 뭐 민주당을 찍을 수가 있네, 뭐가 어쩌네 저쩌네, 그래놓고 투표도 안 하면서 구도를 내. 그러니까 투표는 반드시 한다고 보고요. 그러니까 벌금을 물게 해야 한다. 혜택 볼 거 다 받아먹을 거 다 받아먹으면서 그런 거. 예를 들어서 벌금 뭐 30만 원 됐든 50만 원 됐든 물리게 하고, 그러면은 그 사람이 안 내면은 뭐 타먹는 거 있잖아. 그거를 한 달치를 뭐 안 주는 걸로 한다든지 그러잖아요. 그러한 거. 그러잖아요. 청년수당에서 30만 원을 주는데 한 달치는 안 주는 거. 벌금 안 냈기 때문에 그런 거. 뭐 알아서 벌금도 내겠죠. 예, 참고만 해주시면 그런 거. 아무튼 간에 뭐 제가 뭐 얼마 더 이상 그냥 얘기 안 할게요. 예, 예, 선거 이런 얘기는 예, 어차피 이미 끝났는데. 예. 그리고 우리가 알아야 할 게 대한민국 법은 국회의원 300명이 만든다는 점. 그리고 예, 드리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오야스 빵 됐습니다.